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라이언 테리입니다. 오늘은 제 친구 데이유와 함께 어깨뽕을 쉽게 만들 수 있는 shoulder workout을 할 겁니다. 인사해, 데이유.
안녕하세요. 안드레 데이오입니다.
제 친구 어깨를 보세요. 정말 넓죠? 어깨 운동은 열심히만 한다고 해서 크지 않은 근육이라고 하는데요. 맞지, 데이유?
그렇습니다.
오늘 데이유와 함께 어깨 운동하면서 어깨를 빠르게 넓힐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기대되시나요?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함께 가보시죠. 첫 번째 운동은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데이유?
먼저 3세트를 묶어서 운동을 할 건데, 많은 사람들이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를 할 때 완전한 가동 범위로 운동을 하고 어깨가 지치면 무게를 낮춰가며 드랍 세트로 운동을 하잖아.
맞아, 그렇게 운동하지.
하지만 내가 사레레를 하는 방식은 조금 달라. 무게를 점차 올리는 피라미드 세트 방식이야.
그게 무슨 말이야? 사레레를 피라미드로 한다니 어깨 박살나겠다.
자, 덤벨을 잡아봐. 완전한 가동 범위로 사레레를 했지. 바로 이어서 지금보다 더 무거운 덤벨을 잡고 똑같이 사레레를 해줘. 그리고 바로 이어서 더 무거운 덤벨을 들고 부분 반복으로 사레레를 하는 거야.
야, 이거 큰일 났다. 어깨에 불났다. 야, 소화기 가져와라.
일반적인 피라미드 세트랑 차이가 있다면 무게를 올리면 반복 횟수를 점차 줄이는 게 일반적이지만 여기서는 무게를 올려도 반복 횟수를 줄이지 않는다는 거야. 처음에 가벼운 무게로 15회를 했다면 무거운 무게를 들고도 15회를 해주는 거지.
이것만 했는데도 어깨 터질 것 같다, 데이유. 다음 운동을 못하.
두 번째는 숄더 프레스를 할 거야. 머신을 이용할 텐데 머신의 안정성을 이용해서 이완과 수축을 끝까지 해주는 거야. 마지막에 내려놓을 때는 끝까지 버텨주면서 삼각근을 마지막까지 괴롭히며 내려놓는 거야.
데이유, 요즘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돼서 나 너무 신이 나. 나 한국 와서 처음으로 이태원에 가봤잖아.
시끄럽고 빨리 머신이나 잡아. 하나, 둘, 셋. 끝까지 끝까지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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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오케이. 다음은 cable rear delt fly를 해볼 거야.
이건 후면 삼각근 운동이잖아. 후면 삼각근은 어깨가 넓어 보이는 거랑 상관없는 거 아니야?
앞에서 봤을 때 어깨가 좀 더 입체적으로 보이기 위해서는 후면 삼각근 운동이 필수야. 옆에서 봤을 때도 후면 삼각근이 꺼져 있으면 어깨가 말려 보여서 아주 보기가 좋지 않아. 가벼운 무게로 설정을 하고 운동을 할 거야. 이유는 후면 삼각근이 작은 근육이다 보니 무거운 무게로 운동을 하면 등 근육에 운동을 빼앗길 수 있기 때문이야. 자, 해봐봐. 그렇지. 그렇게 계속 집중을 해야 돼. 작은 근육이니까 후면 삼각근에 최대한 집중을 해야 자극이 다른 곳으로 분산되지 않아.
잠깐만, 나 인스타 스토리 올리게 사진 좀 찍어줄 수 있어, 데이유?
마지막은 두 가지 프론트 레이즈를 섞어서 해주고 마무리할 거야. 먼저 인클라인 벤치에서 EZ bar를 under grip으로 잡고 프론트 레이즈를 하는데 가벼운 무게로 실패 지점까지 운동을 해줘서 어깨 근육을 마지막으로 다 털어버리는 거야.
그냥 서서 해도 되는데 뭐 때문에 귀찮게 인클라인 벤치를 쓰는 거야?
맞아. 그냥 서서 해도 되는데 굳이 인클라인 벤치를 이용하는 이유는 몸을 고정시켜서 반동을 주지 않기 위해서야. 끝나면 바로 이어서 덤벨을 뉴트럴 그립으로 잡고 프론트 레이즈를 해주는 거야. 이렇게 다양한 그립으로 프론트 레이즈를 해줌으로써 한층 더 어깨에 입체감을 올려줄 수 있는 거야. 자, 너도 어깨에 남은 힘을 다 털어버려.
데이유, 내 어깨가 너무 넓어진 것 같아. 오늘 밤에 이태원 가야 될 것 같아. 이태원을 부술 수 있을 것만 같아.
야, 됐고. 여러분, 먹는 것까지 운동인 거 아시죠? 어깨에 빵빵하게 자극 들어간 게 헛되지 않게 단백질, 탄수화물 할 것 없이 꼭 우걱우걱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에 또 좋은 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